안녕하세요. 대한민국장사꾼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덴마크에서 온 크리스티안. 그를 위해서 에어프라이 통삼겹과 포기김치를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감상하시죠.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장사꾼입니다. 오늘 우리 크리스티안한테 이제 소개할 음식은 에어프라이어 통삼겹. 제가 이제 통삼겹을 이제 많이 판매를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직접 요리해 보기는 이제 처음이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통해서 좀 제가 공부를 했어요. 이게 에어프라이어로 어떻게 통삼겹이 되나 해가지고 오늘 한번 직접 실험해보고 크리스티안이 한번 맛보는 걸로 그렇게 한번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에어프라이어 통삼겹.
네.
<laughs> 알죠? 알죠?
네.
<laughs> 알죠?
저는 이거 써본 적이 없어요.
아, 써본 적 없어요?
네. 삼겹살은 당연히 많이 먹었지만 에어프라이어로 절대 못 먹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오늘 내가 한번 해줄게요.
네.
<laughs> 아, 유튜브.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나 요리사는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일단 이제 이렇게 500g씩 진공 포장으로 한 팩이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한 두 덩이. 두 덩이.
아니, 덴마크에서 삼겹살 요리 방법은 오븐에서 구우는 방법이에요.
아, 5분.
네, 오븐에서. 이거 삼겹살 오븐으로 구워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같은 원리일 거예요. 에어프라이어랑 이제 오븐이랑. 아, 손 다 씻고 왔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요리할 때마다 항상 긴장이 돼가지고, 왜냐면 내가 요리 실력이 좋은 건 아니야.
아, 괜찮아요.
요리는 솔직히 제 생각에는 재료빨, 장비빨. <laughs> 내가 봤을 때 요리는 그냥 재료빨이랑 장비빨인 것 같아가지고.
에어프라이어는 잘 되죠.
네.
잘 되죠.
네. 일단 그리고 제가 칼집을 내야 되는데 잠깐만요. 칼집을 제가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요리 공부를 해가지고 일단 칼집을 내야 된대요.
네. 이렇게 하면 뭐 바삭바삭 돼요.
네. 네, 맞아.
한국 요리하려면 이렇게 백 셰프님의 요리법 쓰면 돼요.
네. 그죠? 백종원.
네.
아, 우리는 양으로 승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국내산이요?
아, 독일산.
독일산이요?
독일산.
오.
아, 국내산도 판매하는데 이제 독일산이 가장 이제 무난해가지고. 됐다, 다 됐어. 거의 유럽에서 돼지고기를, 한국에서 유럽에서 돼지고기를 많이 수입하더라고요.
네.
네. 자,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일단 200도로 하고, 내가 봤을 때 한 25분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기다립시다. 뭐 어쩔 수 없어요.
25분 뭐 기다리지 뭐.
<laughs> 네.
네. 5분 하고. 와, 야! 한번 뒤집어 주자. <clears throat> 15 minutes. 로또예요?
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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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
아, 토토. 토토. 다 됐어, 다 됐어. 야, 그치?
스포츠 토토?
네.
스포츠 토토.
아, 이거는 유럽에서도 인기 많아서 이거 유럽 살았을 때부터 했어요.
와.
근데
야, 이거 봐.
와,
아니, 그리고,
완전 맛있어 보여요.
야, 기름이, 와, 다 빠졌어.
와우. 그래서 이거는 더 건강한데요.
예, 예.
진짜 맛있어. 이거 야들야들 보여요. 부들부들.
와, 아니, 육즙이 그대로 다 있어.
와.
에어프라이어가. 하나 먹어보세요.
네.
<laughs> 한번 먹어봐. 그래, 너무 잘, 생각외로 너무 잘 됐죠.
진짜 잘했어요.
아니, 에어프라이기로 돌리니까 이 겉은 바삭한데, 이 겉이 바삭하니까 속에 육즙이 이제 빠져나가지가 않은 거야. 그대로 육즙이 다 이렇게 안에 갇혔어. 그래서 되게 주시할 것 같은데.
네. 먹어볼까요?
네. 괜찮다.
네.
아, 진짜 괜찮아.
진짜 주시 주시요.
응.
완전해요. 에어프라이어 사야겠어요. 진짜. 아니, 맛있어요.
근데 일단 고기 맛은 괜찮아.
네.
근데 한국 사람들은 고기만 먹지는 않아. 그래서 김치를 준비했어요.
오.
포기김치 100% 국내산.
오. 이거 유명한 브랜드요?
예? 아, 대한민국장사꾼 김치예요.
유명한 브랜드.
내가 또 판매하는 거야. <laughs> 이게 1kg에 아마 3,600원인가 3,800원인가 아마 그 하여튼 김치 준비해 볼게요.
네.
이거 한번 씻고 올게요.
김치랑 같이 먹어봐요.
네. 저는 이 부분 제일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아, 나는 이거 근데 줄기 부분 좋아하는데.
<laughs> 그럼 같이 먹으면 <laughs> 좋아요.
오케이. 예, 같이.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리잖아. 아,
김치도 훨씬 맛있어요.
김치 맛있어.
이거 진짜 살 거예요. <laughs> 약속이에요. 집 가서 이거 살 거예요.
아, 근데 김치도 지금 인기가 되게 많아요.
저는 보통 그냥 집 앞에 있는 마트에서 김치 사거든요. 근데 이거 훨씬 더 맛있어요.
아, 이거는 이제 번외로 하는 얘기인데, 제가 파는 이게 김치, 특히 이제 깍두기나 석박지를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먹어줬어요.
음,
유튜버가 한번 먹어줬는데 너무 맛있다고 해서 지금 아마 인터넷에서 대한민국 뭐 석박지나 대한민국 깍두기 치면 되게 인기가 많아요.
그 유튜브 때문에 인기.
예. 근데 그분이 이게 평가를 해줬는데 진짜 맛있다고. 근데 저도 몰랐거든요.
네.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너무 주문이 막 폭주하는 거야.
이건 진짜 맛있어요.
예, 근데 김치도 지금 맛있어.
네. 더 먹어야겠어요.
일단 고기도 아, 진짜 너무 괜찮고.
음.
내가 말했죠. 요리는 재료빨, 장비빨.
저는 집에서 삼겹살 하면 그냥 프라이팬으로 하는데 진짜 이거 꿀팁이요.
응. 일단 먹자.
음.
같이. 아, 일단 오늘 온 덴마크에서 온 크리스탄이랑 에어프라이 통삼겹, 일단 저희가 한 1.5kg를 같이 먹었는데 3명이서 먹었는데 일단 많아요. 많고 맛 또한, 맛은 어때요? 맛은?
훨씬 맛있어요. 진짜요, 네, 진짜요.
맛있죠? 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는데 이게 에어프라이기에 이렇게 돌리니까 겉이 이제 바삭해져가지고 껍질도 맛있고, 그리고 이게 겉이 바삭하니까 속에 육즙을 이제 다 가두더라고요. 해가지고 지금도 굉장히 이제 맛있고 거기다 김치까지.
아, 저 김치 거의 1kg 다 먹었어요.
예, 김치 1kg 다 먹었어.
응. 이거 메인이었어요.
<laughs> 예.
이거 메인이었어요.
원래 이게 메인인데 <laughs> 이게 메인이 된 것 같아.
<laughs> 네.
그래가지고 남자 3명이서 먹었는데 아, 많고 맛있었고, 일단은 1등 공신은 에어프라이어기.
내가
저는 에어프라이어 사려고 이제.
<laughs> 살려고.
네. 방법 뭐 쉬워요. 그냥 넣고 뭐 TV 볼 수도 있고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고 그냥.
넣고 말했잖아, 요리는 재료빨, 장비빨. <laughs> 아, 요리 실력 필요 없어. 네, 어쨌든 이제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모든 이제 한국 아이템을 이제 외국인한테 소개하는 대한민국장사꾼입니다. 좀 더 많은 아이템을 구경하고 싶으면 네이버에 대한민국장사꾼 검색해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 다음에 TV 나올 때도 좀 소개시켜주고.